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스팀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팀 토큰은 블록체인 SNS 플랫폼인 스팀잇에서 활동에 대한 보상으로 사용됩니다. 스팀잇에서는 콘텐츠 저자와 큐레이터가 자신의 활동에 따라 스팀을 분배받습니다. 스팀은 예치의 용도로도 사용되는데 스팀을 예치할 시 스팀 파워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는 콘텐츠 평가 및 curating에서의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스팀은 스팀 달러로 교환하여 가치 안정성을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의 발전으로 소비자들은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온라인에 접속하여 디지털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콘텐츠 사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음에 따라 온라인 콘텐츠 시장 또한 지속적인 성장을 보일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스팀잇은 향후 콘텐츠 제작과 curating에 대한 보상체계 확립을 바탕으로 더욱 안정적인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스팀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4.7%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스팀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